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기도 제목마다 다 응답 받으십시오.
기도 제목마다 다 응답 받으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위기와 기도 11번째 시간입니다. 악인이라도 사는 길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미국의 아주 유명한 부흥사 한 분이 있습니다. 그 이름도 유명한 무디라고 하는 부흥사가 계신데요. 이분이 이런 아주 유명한 말을 남기셨어요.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회개란 꽃병 속에 넣은 주먹과 같다. 이런 아주 유명한 말을 남기셨습니다. 회개란 꽃병 속에 넣은 주먹과 같다. 자, 이 말씀이 어떤 의미냐 하면, 꽃병은 여러분 입구가 좁잖아요. 이 몸통은 넓은 데 비해서 입구가 좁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손을 이렇게 집어 넣을 수는 있어요. 입구가 어느 정도 손이 들어갈 수 있는 정도 크기가 되면 이렇게 넣을 수 있죠. 자, 그런데 주먹을 쥐고 빼려면 안 빠지죠. 입구가 좁기 때문에 주먹을 넣고 빼려면 안 빠집니다. 결국 내 손을 그 꽃병에서 빼내려면 펼쳐야 되겠죠. 움켜쥔 주먹을 펼쳐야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움켜쥐고 쥐고 있는 우리의 모든 죄악들, 옛 생활과 욕심들을 다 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회개라는 것이죠. 그걸 그렇게 놓지 않고 그걸 쥐고 있으면 회개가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쪽으로는 죄 지으면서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날마다 죄 지으면서 반복적으로 용서해 달라고 용서해 달라고 하는 것은 회개가 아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악행, 악습, 구습, 그리고 모든 죄악들, 그런 것들을 다 놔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다 내려놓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그렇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악인이라도 사는 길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회개하면 산다라는 것이죠. 에스겔 선지자의 말씀은 우리가 지난번에도 살펴보았듯이 유다가 지금 멸망해 가고 있는 그 과정 속에서 에스겔 선지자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그발강가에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이 에스겔서인 것이죠.
당시 유다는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해져 있었습니다. 당시는 이제 시드기야라고 하는 유다의 마지막 왕이 다스리고 있었고요. 에스겔은 그보다 앞서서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그 왕 시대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죠. 그 유명한 다니엘은 그 앞에 왕 여호야김, 김긴 비슷하죠. 여호야김 왕 시절에 다니엘은 이제 포로로 끌려갔지만 여호야긴 왕 시대에 이 에스겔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에스겔 선지자는 제사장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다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할 수 있었겠죠. 그러나 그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옴으로 말미암아 제사장의 직임을 감당할 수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는가에 대해서 에스겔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로 너희의 죄악 때문이다. 너희의 죄악 때문에 너희의 고향 땅에서 더 이상 살지 못하고 이방인의 땅, 이 바벨론에 와서 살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유다 백성들의 삶을 보면 우상숭배에 빠져버렸죠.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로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패역한 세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패역한 세대다. 너희는 패역한 세대다. 에스겔서 말씀을 보면 이 패역한 세대라고 하는 이 말씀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였기에 예루살렘이 망하게 된 것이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들에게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하나님은 계속해서 제공하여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므로 결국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절대절명의 위기에 빠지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에스겔서 14장 6절을 보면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이죠. 우상을 떠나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우상숭배에 그들이 빠져있고 가증한 일들을 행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것으로부터 너희들이 떠나야만 회복이 이루어진다. 이 사실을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에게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우상 숭배를 버리고 가증한 것을 떠날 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약속하여 주신 70년 만에 바벨론 포로에서 풀려나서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회복될 수 있는 길이 있다. 너희들이 비록 패역한 세대이고 너희들이 비록 악한 세대이고 죄악된 세대여서 예루살렘이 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을지라도 회복될 수 있는 길이 있다. 죄인이라도 사는 길이 있다. 악인이라도 사는 길이 있다. 이 사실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절을 보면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인생의 위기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위기가 죄로 인한 위기라 할지라도 죽지 않고 살 길이 있다고 분명히 우리 주님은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죄에서 돌이켜 떠나라. 돌이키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슈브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슈브. 이 단어는요, 오늘 본문 그 말씀 18장 8절과 17절에도 이 히브리어 원어가 그대로 등장하고 있는데 번역은 좀 달리 되어 있습니다. 8절에 보면 스스로 손을 금하여 죄를 짓지 아니하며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기서 금하여라고 하는 이 단어가 슈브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슈브, 금하다, 금하다, 돌이켜 떠나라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금하다, 손을 금하다, 절제하라는 것이죠. 손으로 범죄하지 말라는 것이죠. 금하다라는 말로 쓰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17절에도 손을 금하여 가난한 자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여기에서도 이 금하여라고 하는 이 단어가 슈브라고 하는 단어로 쓰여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를 통해서 진정으로 돌이켜 떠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죄를 금하는 것이다. 멈추는 거예요. 돌이켜 떠나라 라고 하는 것은 멈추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동안 지었던 죄로부터 멈추라는 거예요. 더 이상 죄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손을 금하라. 이 말씀은 더 나아가서 그 손으로 선을 행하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성경은 회개를 단순히 마음의 뉘우침으로 말씀하지 않고 있습니다. 뉘우침은 분명히 필요해요. 탕자의 비유를 보면 탕자가 뉘우쳤죠. 뉘우쳤어요.
그러나 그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탕자는 뉘우침과 동시에 아버지께로 돌아갔어요. 이게 진짜 회개인 거예요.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실수를 저질렀구나 깨닫고 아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 금하는 것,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떠나서 세상에서 죄 짓는 것을 멈추고 선하신 아버지, 거룩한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방법으로 회개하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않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멸망길로 가고 있는 인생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죄를 끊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회개이고 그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을 얻는 것이 반드시 살고 죽지 않는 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비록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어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고 이스라엘 땅에서 그들이 우상숭배에 빠지고 가증한 것들을 행한 그 모든 것들을 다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 산다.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면 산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만 바라보면 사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다. 생명은 주님 앞에 있음을 믿으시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우리가 다시 일어나고 반드시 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내 모든 율례를 지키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유다가 망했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다가 이렇게 멸망하기 전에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에게 회복될 수 있는, 아무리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바벨론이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그들이 멸망하지 않고 다시금 우뚝 설 수 있는 기회들을 주셨어요. 그 기회가 유다 마지막 이 말년 이 시대에 두 번의 큰 기회가 있었죠. 히스기야 왕 때와 요시야 왕 때 있었습니다. 히스기야 왕과 요시야 왕의 공통점은 종교개혁가들이었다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에게 회개를 선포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고 율법을 지켜 행하고 성전을 거룩하게 하고 유월절을 지키고 1월 성신을 섬기던 것을 다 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선포하고 그렇게 대대적인 종교개혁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히스기야 시절에 정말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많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찾게 되는 그러한 은혜의 때가 있었습니다. 그 은혜의 때에 앗수르가 쳐들어왔지만 이긴 거예요. 그 앗수르는 당대 최대의 강대국이었습니다. 18만 명이 넘는, 18만 5천 명이 넘는 대군을 이끌고 예루살렘 성을 포위했지만 이사야 선지자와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앗수르 18만 5천 명의 대군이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왜 죽었는지 원인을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여호와의 사자가 그들을 쳐버렸던 것이죠. 말씀 중심으로 살면 아무리 위기가 와도 이길 수 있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죽고 므낫세가 왕이 되죠. 므낫세는 남북 이스라엘의 남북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오래 통치했던 왕이 므낫세였습니다. 자그만치 55년을 통치했어요. 므낫세라고 하는 왕이 히스기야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선한 왕에게서 너무나도 악한 왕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 55년 동안 아버지가 이루어 놓은 종교개혁을 원상태로 므낫세는 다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죄짓고 성전에서 바알 제단을 쌓고 성전 한쪽에다가 아세라 목상을 세우고 1월 성신을 예배하는 그 제사를 드리고 유월절을 지키지도 않고 안식일도 대충대충 넘어가 버리고 그런 일이 벌어졌던 거예요. 그 므낫세가 55년 집권하고 그의 아들 아몬이 2년간 집권을 했어요. 이 아몬은 2년 동안 아버지보다 더 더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또 한 번 기회를 주셨죠. 므낫세의 손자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이 또 다시 종교개혁을 일으켰어요. 그는 아버지가 2년 만에 죽었기 때문에 어린 나이에 왕위에 앉았습니다. 8살에 왕위에 앉았어요. 그리고 그의 나이 18살에 성전을 수리하게 했는데 성전을 수리하다가 책 한 권을 발견을 한 거예요. 성전 한쪽 구석에 있었던 책 한 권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신하가 그것을 요시야 왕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왕은 그것을 자세히 읽어보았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그 말씀이 신명기 말씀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신명기의 말씀의 핵심 주제는 말씀에 순종하면 복받지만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화와 징계가 임할 것이다. 이것이 신명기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요시야 왕이 그 말씀을 보면서 야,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망하겠구나. 이제 요시야 시대 때는요, 앗수르는 무너지고 바벨론이 흥왕하는 시대이거든요. 그래서 요시야 왕은 또다시 그의 증조 할아버지 히스기야 때처럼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다시 성대하게 성회로 모일 수 있도록 하고, 성전을 거룩하게 하고, 우상 숭배를 척결하고, 우상의 온상지였던 산당을 다 제거해버리고, 그러면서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일으켜요. 그런데 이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성공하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의 죄악으로 인해서 그랬다. 이 말씀이 어떤 의미냐면 55년 동안, 그리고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 2년, 합해서 57년 동안 유다가 너무나도 악해질 대로 악해졌다는 거예요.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아무리 일으켜 보려고 했어도 딱 그때뿐이었다는 것이죠. 뿌리 깊은 악행이 이것을 뿌리를 뽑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결국 요시야가 죽고 난 다음부터 이 남유다는 급속도로 이렇게 타락의 길로 가버리고 결국 바벨론에게 계속해서 1차, 2차, 3차 침공을 받음으로 완전히 무너져버리고 유다 백성들은 흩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왜 지금 이 자리에 왔느냐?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서 그발 강가에 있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왜 지금 여기에 와 있느냐? 너희들의 고향은 예루살렘 아니냐? 너희들은 유다 땅에서 살고 있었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여기에 왔느냐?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모든 율례를 지키라. 그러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너희가 왜 죽고 살지 못했느냐? 그것은 너희가 내 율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날선 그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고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돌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다. 지금 유다 백성이 포로로 끌려왔지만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 붙잡으면 결코 망하지 않을 거야. 다시 너희의 고국 땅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에스겔서 18장 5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관점에서 당시 유다 백성들이 어떤 일들을 행했는지 적나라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상숭배에 빠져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은 성적인 타락에 빠져버렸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연약한 자들을 학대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높은 이자를 받았대요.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의 것을 착취한 것이죠. 손을 펼쳐서 그들은 죄를 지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의 이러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들은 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할 때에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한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범죄한 패역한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거룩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다 용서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진정한 회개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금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회개라는 것입니다. 22절을 보면 그렇게 할 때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하나님께서는 과거를 묻지 않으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면 과거에 우리가 어떠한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는지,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 하나님은 기억하지 아니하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회개가 바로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말씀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과거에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악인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23절에 나와 있죠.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악인이 그냥 그 악한 대로 죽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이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반면에 의인이 악해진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그대로 놔두지 아니하시죠. 24절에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의인의 삶을 살다가 죄짓지 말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악인이라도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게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악인이라도 사는 길이 있습니다. 회개하는 것. 우리의 모든 죄악을 끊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삶을 산다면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진정한 회개인 것이고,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위기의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하여 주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날마다 우리가 회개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회개는 날마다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루를 돌이켜보면 오늘 하루 죄 지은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생각으로도 죄 짓고 실제 행동으로도 죄 짓고, 그런 죄들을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거룩하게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이 밤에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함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하나님께서 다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악한 길에서 떠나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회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회개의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게 하시고 모든 죄악을 끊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으로 말씀 생각하면서 먼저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너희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니 우리 주님이 말씀하여 주셨습니다.